그 마을 규약을 보다 보니까 수화불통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물과, 이거 한자 모르는 분 없죠? 물하고 불하고를 통하지 않게 했다. 이게 무슨 말이죠, 이게? 나무를 해갖고 그냥 삐삐를 오다가 우물가를 지나가는데 어머니들이 계셔. 그래서 지게를 받쳐놓고, 어머니 물 좀 줘요. 근데 원래 우리 마을법에서 저놈이 싸가지 없는 놈으로 찍힌 거야. 바가지를 깨는 거야. 그 다음에 친구들끼리 모여서 뭐 놀고 있는데 담배 피우면 담배불 좀 줘 이렇게 다 하잖아요. 그때 담배불 꺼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자존심이 얼마나 상하겠어요. 그럼 요새 같으면 칼부림이 날 거야, 아마. 근데 그거를 반성하면서 고쳐가지고 거기에 묻게. 그런 걸 통해서 마을 안에 자기들의 전통을 이렇게 만들어 나간 거다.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자치다. 응? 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럴 때는 벌금 35%, 요럴 때는 70% 이렇게 하는 것이 공릉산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라고 했을 때 될 정도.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. 이제 그런 게 좀 잘 안 되는 거죠.